안녕하세요. 산재 전문가 손지현 노무사입니다. 산재가 승인되면 끝일까요? 아닙니다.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단계가 시작됩니다. 먼저 요양 승인 문자를 받으면 병원에 가서 지금까지 낸 병원비 영수증과 세부내역서를 받아 공단에 요양급여를 청구해야 합니다. 공단은 비급여 항목을 제외하고 병원비를 돌려줍니다. 이후 병원비는 병원이 공단에 직접 청구하게 됩니다. 그런데 치료가 더 필요한데 요양기간이 끝났다고요? 그럴 땐 주치의가 작성한 진료계획서를 제출해서 요양기간 연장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휴업급여입니다. 치료로 일을 못하는 기간 동안 생계비를 보전해주는 제도입니다. 요양기간 중 일하지 않았다면 입원이든 통원이든 모두 포함해서 청구 가능합니다. 단 치료 중에도 일을 해서 소득이 생겼다면 휴업급여는 지급되지 않습니다. 산재 승인은 시작일 뿐 요양급여와 휴업급여 꼭 챙기세요.